미쳤다.
나 너무 쾌적해.
그지, 와이프 오랜만에도 쾌적하게.
그러니까.
뒤에 탈만하세요?
왜 너무 넓은데요? 궁궐인데요, 거의?
아, 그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옥스터입니다.
와이프입니다.
저는 대전 사는 27살 CTS-V 차주입니다.
오!
제가 지난번에 카마로를 탔잖아요. 그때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카마로를 타보셨으니 슈퍼차저가 올라간 차도 타봐야 되지 않겠냐, 냉큼 기회다 싶어가지고 덥석 물었습니다. 제가 이거 딱 탔을 때 눈길을 사로잡았던 거는 시트였습니다. 시트가 레카로가 들어가 있어요. 앉았을 때 그 감싸주는 느낌이 엄청나요. 오, 벨트 조여졌어. 고급차잖아. <laughs> 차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제원은 648마력 87토크고요.
참, 몇 마력이요?
648마력.
648마력이요? 648. <laughs> 벨트 275마력이니까 2.5배? 와, 604, 토크가 얼마라고요?
87토크.
87. <laughs> 이 차 어떻게 가져오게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 혹시?
원래는 그냥 M4랑 C63 보고 있다가 M4는 약간 실내가 마음에 안 들고 C63은 이쁜데 가격이 석연찮아서 주변 사람이 얘기 듣다가 이 차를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원래 이 차는 아예 구매 목록이 없었어요.
예. 네.
정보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국내에 정보가 하나도 없어요. 검색해도 안 나오고 그래서 그냥 궁금해가지고 바로 가져왔습니다.
요 정도다. 내가 궁금하면 가져올 수 있다. 진짜 없잖아요, 이 차. 이 차가 한국에 정식으로 수입된 차인가요?
네, 정식 수입이
중고로 가져오신 거죠? 몇 년식에 얼마에 가져오셨나요?
17년식이고요. 가격은 6천만 원.
6천만 원. 와. 근데 M4 생각해보면은 지금 F바디 M4도 가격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거 생각해보면은 이 차가 그렇게 막 엄청 저렴하다고 생각되나? <laughs> 그러면 원래 신차 가격이 얼마예요, 이게?
1억 2천만 원.
차가 한국에 29대밖에 없대.
29대요?
네.
우와, 엄청난 차를 타고 있네 제가. 이야, 엄청 궁금해서 지금 사오셨잖아요. 지금 몇 달 되셨어요?
이제 4개월이에요.
타보시니까 어때요?
무서워요, 차가.
아, 무서워요. 680만 원 무섭지.
미쳤다.
이게 사륜이면 좀 괜찮겠는데 후륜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컨트롤하기가 좀 많이 버겁더라고요.
네. 아하, 아하, 아하. 이 차가 지금 슈퍼차저가 달려 있는 거잖아요. 혹시 슈퍼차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가 있을까요?
저도 잘 모르고 구매한 거라.
<laughs> 저도 슈퍼차저는 처음이기도 하고 사실 되게 희소한 장치라 그래야 되나? 그 터보는 되게 많이 대중화가 되어 있는데 이 슈퍼차저는 달린 차도 흔치가 않고 튜닝을 하시는 분도 많지가 않거든요. 저도 대충 알기로는 터보는 배출되는 이제 배기 가스를 다시 이제 주입을 해가지고 터빈을 돌려서 출력을 up시키는 장치고, 슈퍼차저는 풀리 쪽에서 나오는 거였나? 제가 <laughs> 얕은 지식이라서. 어쨌든 과급기이긴 한데 방식이 다릅니다. 원래 이제 powertrain의 출력을 높여주는, up시켜주는 그런 장치 중에 하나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궁금했어요. 저는 이 느낌이. 슈퍼차저를 타본 적도 없고 사실 타본 적이 있어요. R53 미니가 이제 슈퍼차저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타본 적이 한 번 있는데 그거는 그 슈퍼차저의 그 귀신 소리라고 해서 잉 하는 그 소리가 되게 크게 들렸거든요.
음. 네.
근데 슈퍼차저도 슈퍼차저만의 그 돌아가는 소리가 또 다 다르더라고요. 이 차는 어때요?
얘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차가 방음이 잘 돼 있다고 해야 되나? 배기 소리나 그런 건 잘 안 들려요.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안에 타가지고 배기음 막 팍 들리고 막 엔진 소리 막 팔기통 들리고 이러면 되게 좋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장거리 운행하고 막 이렇게 계속 오래오래 타다 보면은 스트레스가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고급 세단들, 고급 차들은 방음을 되게 철저하게 하고, 그래서 실내에서 들어오는 소리는 정말 별로 없어요.
음.
근데 이제 베렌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죠. 방음 대책 따위는 없습니다. 잠깐만. 화내는데요, 차가 약간.
좀 이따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드별로 악셀의 민감도가 되게 심해요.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딱 생각하시기에 벨로스터 N과 비교를 해보면은 275마력이잖아요. 그거를 이제 악셀 양으로 조절을 하면은 쪼개지는 단계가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얘는 650마력이잖아요. 그럼 쪼개지는 단계가 엄청 많은 거죠. 요만큼만 밟아도 이렇게 튀어나가고 뭐 이것저것 타보고 나서 이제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laughs> 사실 그 미국 차잖아요. 미국 차라고 하면은 흔히들 이제 생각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마감의 그런 불량함, 단차 뭐 이런 거, 미국 사람들도 대충 만든다 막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4개월 동안 타시면서.
마감. 단차 같은 경우에는 안 맞는 데가 몇 개 있기는 해요. 저는 단차를 신경 안 쓰고 타는 편이라 그거는 괜찮은데 이제 안에서 실내 잡소리가.
아, 잡소리가 좀 나요. 선루프 이런 거.
네.
타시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이랑 불만족스러운 부분 한 가지씩만 얘기해 주세요.
가장 만족스러운 건 아무래도 출력이죠. 네.
제가 괜한 걸 물어봤네요.
만족스러운 출력이 장점이고, 그럼 단점은?
네. 부품 수급, 연비.
일단 부품 수급부터 여쭤볼게요. 수급을 하려면은 자꾸 계속 앞에서 <laughs> 괜찮은 건가? <laughs> 석석합니다 계속.
네.
그럼 부품은 미국에서 이제 날라와야 되는 건가요?
그죠. 국내에는 부품이 없어요. 네.
재고 자체를 안 만들어 두는구나.
그죠. 차가 안 팔렸으니까.
아, 그 CTS 그냥 일반 노멀 모델이랑 공유되는 부분도 없는 거예요?
구분되는 게 있긴 한데 엔진 쪽이나 동력계통 그런 거 보려면 부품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예, 예. 아하, 타시면서 막 그렇게 문제 될 만한 부분들이 있었나요?
엔진 오일을 갈았는데 이게 또 신기한 게 필터는 스파크께 들어가요.
스파크고요. <laughs>
에어클리너 같은 경우가 이제 올라오면 3, 4주 정도.
그럼 오일 한번 가려고 하면은 한 5,000km 때마다 간다 치면 이제 한 4,000부터 이제 주문을 해놓는 거지.
네, 미리 주문해야 돼요.
<laughs> 그런 거 진짜 불편하네요. 그러면 아까 연비 말씀하셨는데 연비는 어때요?
연비는 시내 주행할 때 3에서 4km, 고속 주행은 아까 대전에서 이게 온 건데 9.3.
오, 고속은 나름 괜찮네요. 그럼 이것도 반 잘라서 쓰는 그런 거 있는 거예요?
네, V4 모드 있어요.
와, 생각보다 9.3이면은 굉장히 이해가 되는 합리적인 <laughs> 연비 같은데 시내가 좀 빡세네요. 그럼 평균적으로 지금 타시면서 들어가는 유류비는 어떠세요?
그냥 놀러 다니고 출퇴근하고 하면 한 달에 한 100만 원 정도.
그냥 놀러 다니고 출퇴근하는 유류비가 100만 원이에요? 이거 많은 거 아니에요, 엄청? 와, 진짜 빡세다. 장난 아닌데?
13만 원 넣으면 350km 주행할 수 있어요.
와, 체감이 확 되네요. 요즘 차 세대 끄는 것보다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장난 아닌데? 제가, 그렇죠. 우와, 씨! 우와, 씨! 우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씨! 우와! 우와! 똥꼬 확 조였어요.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잠깐 다른 데 갔다 온 기분이에요. 그냥 꿈 꿨나? 무슨 소리 들렸는데 막 이런 느낌. <laughs> 아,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안에서 들리는 소리가 그렇게 막 엄청나지는 않네요.
맞아요.
야, 잠깐만. <laughs> 말씀 좀. <laughs> 유류비 100만 원이라고 하셨잖아요. 한 달치로 딱 쳤을 때 유지비가 얼마 정도라고 생각을 하세요?
일단 할부도 꽤 있어가지고 할부값 60만 원이랑 기름값 100만 원,
할부보다 기름값이 더 나갔잖아.
보험비가 지금 이게 450만 원. 네, 단독으로.
거기에 이제 타면서 들어가는 이제 소모품들까지 생각하면은 지금만 해도 200인데 한 230, 40 정도 잡으면 되려나요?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쉽지 않네요 진짜.
와, 와.
대단합니다. <laughs> 생각해보면은 뭐 M4나 C63 대비해서 유지비가 더 들어갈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네, 뭐 후회 같은 건 안 하세요?
살짝.
아, 살짝. <laughs> 비상등. 터치네요?
와, 와!
네, 전부 다 터치.
우와 씨.
와!
나 깜짝 놀라서 이게 터치일 줄이야.
쓸데없는 게 되게 많아요.
<laughs> 이게 딱 시트 커버가 좀 높은 차들을 타면은 그냥 의자에 앉아있는 느낌인데 얘는 약간 누워있는 느낌, 발이 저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진짜 레이스카를 타는 그런 느낌이 막 납니다. 달라요. 조금 달라요. 근데 제가 약간 그 게르만 쪽 체형이라서 그런가 아메리칸 쪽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밑에 스노우는 있는데 스노우는 그럼 뭐예요?
스노우가 이제 약간 에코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너무 얘는 출력이 세니까 확 줄여주는구나.
네, 아예 그냥 차단을 해버려요.
예. 그럼 아직 4개월이니까 겨울 안 타보셨네.
네, 이제 시작이죠.
<laughs> 이제 안 타, 무서우실 때가 됐는데 이제.
<laughs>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제가 한 30%만 밟으면은 이렇게 돼요. 예.
오씨.
이게 30%야.
네.
진짜 조금 밟아서, 진짜 조금 밟았는데 이래요. 막 화를 내는 거지. 그냥. 평소에 화가 많아요, 차가.
밟아줘!
아하, 오씨. 지가 흘리네 진짜.
흔들릴 거예요. 네. 네.
터보는 어느 정도의 그 공기 순환이 딱 돼야지 그때 터지는 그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없이 그냥 약간 이제 NA처럼 쭉 하고 올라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쭉 밀어주는 느낌.
근데 저는 터보차로 시작을 했고 터보차를 되게 만족스럽게 타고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터보의 그 느낌을 좋아합니다. 한 번에 확 터져 나가는 NA 타시는 분들 그런 감성을 또 그게 또 맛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얘는 약간 이제 그 NA의 맛을 가미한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지금 깃발 깜빡이는 것들은 뭐예요?
그게 이제 트랙 모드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 지금 바뀌었다는
아.
네, 여기서 이제 30 밟으시면 좀 많이 다를 거예요.
거구나. 어! 어! <laughs> 아, 이게 반응성 자체가 완전 달라지네요.
헐.
이 풀악셀 치신 적 있으세요?
한두 번밖에 없어요.
치면 진짜 날아갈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무서워요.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면은 idiot driver 막 이렇게 해가지고 행사장 같은 데서 나오면서 막 900마력 차들 막 드리프트 막 하면서 그런 유튜브 보시면은 컨트롤 못 해가지고 쾅! 이런 차들 되게 많거든요. 잘못하면 그렇게 될 만한 차예요, 진짜로. 무섭네요, 진짜.
카마로는 소리가 되게 컸는데, 무서워.
와, 씨. 무섭다. 어휴, 무섭다. 요거 한 50 정도? <laughs> 50% 정도 밟았습니다. 씨. 가끔 저도 이제 인제에서 보면은 캐딜락 CT4 그 클래스 나가는 차들이 가끔 연습을 하나? 보일 때가 있어요. livery 둘른 차들이 있는데 그 차들 보면은 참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뒤에서 쫓아가 보면 아무래도 세단 베이스에 휠베이스도 길고 차체도 크니까 뒤뚱뒤뚱 거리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기는 하거든요. 궁금하긴 합니다. 얘는 이제 완전 다른 영역의 V 모델이기 때문에 나중에 좀 인제 가실 때 한번 귀뜸 해주시면은 <laughs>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잘 탔고 사실 지금까지 오면서 계속 땀이 멈추지 않고 있어요. <laughs> 무서운 차예요, 진짜로. 너무 너무 잘 탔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용바 한번. <laughs> 하나, 둘, 셋. 용바!
영빠!
<laughs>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너무 무서워요, 이 차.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무섭다.